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모양만 딱 봐도 요새 많이 보는 예, 이런 형태인데요. 거의 뭐 에이아이 스타일로 이렇게 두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날일자로 이렇게 다가온 이런 장면인데요. 일단 지금 흑은 이 좌상귀 쪽이 약하기 때문에 여기를 어떻게든 이제 지키긴 지켜야 돼요. 뭐 둘 수 있는 게 굉장히 이제 많기는 한데 뭐 이쪽이나 이쪽이나 똑같죠. 이런 식으로 변을 두면은 바로 백이 여기 이제 삼삼 침입을 해버립니다. 예, 막으면 이렇게 둬가지고요. 이렇게 실리를 뺏기면은 이거 좀 너무 크죠. 예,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흑이 이제 귀를 지키려고 하면은 뭐 이렇게 두거나요. 요새는 뭐 한 칸 띄어서 이런 것도 유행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지킬 수도 있는데, 아주 단단하게 두려면 뭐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만, 이거는 좀 약간 예, 백이 이 백두 점이요. 굉장히 튼튼해지기 때문에 요 백두 점이 중앙으로 나중에 이제 이 발전성이 높아집니다. 자, 그래서 흑은 이 백의 세력도 견제하면서 요 귀를 지키는 이런 방법이 있는데요. 야, 제가 이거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어, 이런, 이런 게 두어지는구나, 실제로. 예. 그래서 참 겸손해지고 있습니다. 옛날에 이렇게 이런 거 보면은 엄청 화를 냈었는데, 자, 일단 흑이 여기를 붙이고요. 요렇게 둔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많이 두는 게 있잖아요. 크게 흑이 둘, 둘 수 있는 게 이제 여기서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면 안 되는 수가 놀랍게도 여기를 넣는 수예요. 근데 이, 이 모양에서 그런가 저는 이제 항상 여기를 두라, 예, 이런 거. 여기 맞으면 단수 맞으면 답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일단 가장 쉬운 건 이렇게 두는 건데요. 그럼 백이 단수 치고 위를 이어버립니다. 예, 위를 이어요. 그럼 이제 흑이 이 백 한 점을 끊어 먹으면은 귀의 실리가 이제 굉장히 큽니다. 하지만 백도 지금 이 대세 전체를 보면은 뭔가 이 백 석점으로 인해서 지금 백의 라인들이 이렇게 하나로 통일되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예, 어, 진정한 이 우주류. 그렇기 때문에 요, 요거는 이제 흑도 좀 떨리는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어디를 두느냐, 예, 어디를 두느냐. 야, 놀랍게도 이거를 젖히려고 합니다. 이게 인공지능의 한 수예요. 야, 그래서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이게 실제로 가능한 수구나. 어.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싸 하면서 이렇게 두거든요, 진짜. 야, 이거 숨도 안 쉬고 이거 실 챙겨버립니다. 그런데 이 미는 수가 실수라는 거예요. 이 단수 한 방이 너무 아프다. 이 단수 맞는 순간 백이 이, 이쪽 세력이 이제 지워져서 별게 없다는 것 같아요. 이게 그렇게 크지 않다. 예, 그래서 여기서는 이 늘고 틀어 막는 것까지가 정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야, 요렇게 이제 백이 두라고 한 거는 흑이 젖혀왔을 때 뭔가 속임수에서 이제 여기 흑돌이 없을 때요. 아, 이게 너무 피곤하니까요. 그냥 이렇게 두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던 건데, 와, 이걸 이렇게 두라고 하네. 예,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왜 이제 정석이냐, 요거를 이제 설명드릴 텐데, 그냥 이렇게 둬도 거의 비슷하거든요. 근데 이거에 비해서 일, 여기 이제 네 개가 교환이 된 거예요. 네 개가. 그쵸? 이 네 수가. 이 네 개가 이제 교환이 된 겁니다. 이 네 개. 근데 백의 악수가 흑의 악수보다 더 안 좋다는 거예요. 이 귀에서 뭐 나중에 이제 젖혀 이으면 이런 거 이제 젖히는 것도 있고요. 또 이거 밀게 되면은, 예, 계속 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흑이 이 밀어둔 이 교환은 어차피 백이 여기가 이제 집이 안 되니까 별게 없다 이겁니다. 근데 백은 이게 자충이어서 손해가 크다. 예, 이렇게 인공지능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이 뚫고 나오는 거는 흑돌이 여기 있잖아요. 예, 저쪽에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흑돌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여기를 끊고 늘어버리면은, 예, 이걸 끊고 늘면은요, 이렇게 끊고 늘면은, 야, 이거 백이 여기서 답이 없다는 겁니다. 뭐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그냥 먹어만 줘도 거시기하고, 원래 이거를 늘고 이렇게 이제 이어서 싸움이 돼야 되거든요. 이 화려한 공중전이 이제 펼쳐져야 되는데, 뭐 이거 이렇게 둘까요? 예. 근데 지금은 이쪽에, 예, 이쪽에 흑돌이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요. 이, 자, 이거 두고, 예, 이렇게 둔 다음에 요, 요 상황에서 요거 씌우는 거, 이 한 방이 너무 아프다는 겁니다. 이게 자칫 잘못하다가 이제 막 이렇게 되면은 백이 다 잡히거든요. 예, 이거 다 잡힙니다. 그래서 백이 싸울 수가 없고, 여기에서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뭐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예, 뭐 이렇게, 예, 이거는 뭐 물론 이제 상변 백 모양도 좋긴 하지만 일단 여기 이렇게 제압당하면은 이게 너무 아프죠. 예, 이거 뭐 이쪽으로 둘 수도 있고, 또 흑이요.
요거 둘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여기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이 이 뚫고 나오지는 못한다. 예, 이거고요. 만약에 이제 그냥 뒤로 늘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흑이 이렇게 틀어 막으면은 이때, 예, 이렇게 귀가 집이 되는데, 여기에서 백이 단수 쳐서 흑 한 점을 잡는 건 그냥 아까 꽉 있는 거랑 비교해서 여기 흑이 나오는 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탁 흑돌이 오게 되면 이게 충머리가 되거든요. 어, 심지어 지금 예, 이거 단수도 지금 당장 나와도 돼요. 여기 흑돌 때문에. 예, 그래서 이거는 백이 흑의 실리가 너무 크다. 그리고 뭐 이거 나중에 이런 식으로 밀면은 또 백이 늘어야 되고 이렇게 잡혀버리면 흑 모양이 이거 너무 좋거든요. 예, 그래서 야, 여기서 야, 이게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그 그러니까 이 더 저는 진짜 더 놀란 게 이게 눈목자로 이렇게 붙여진 상황에서 이거 붙이고 젖히는 건 상상조차 못했거든요. 어, 이거 왜냐면 이제 눈목자 자체를 거의 두지를 않고 여기 두면은 딱 귀가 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지키는 것만 했는데, 이게 지금 같은 경우 뭔가 백이 중앙으로 이렇게 모양 딱 세력을 쌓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귀를 이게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른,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예, 이 백 세력을 견제하면서 나의 귀를 지키는 방법. 야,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이거는 인간적으로 예, 여러분들도 많이 두시던 거잖아. 그리고 여기서 이쪽으로 저 젖히는 건 모르겠는데 그냥 여기서 지키는 것보다는 예, 차라리 예, 이렇게 두는 게 흑이 더 좋다고 하네요. 예, 이 사각형, 예, 단수가 너무 아파서 두지 말라고 하던 건데 예, 이게 더 좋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오늘 예, 오늘 여러분들도 조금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